대구 지하철 공사장 가스 폭발 사고 인명피해는 이 시간 현재 사망 백삼 명, 부상 백팔십 명으로 중간 집계되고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대한민국을 충격에 빠뜨린 사건. 천구백구십오 년 벌어진 대구 지하철 공사장 가스 폭발 사고.
갑자기 꽝 하더라고요. 꽝 했는데 또 한 번 더 터졌어요. 그래서 세 번을 터졌거든요.
무게 이백오십 킬로그램의 철제 복공판까지 수십 미터 허공으로 치솟은 뒤 다시 현장으로 떨어졌습니다.
폭발은 순식간에 도심을 뒤엎었고 현장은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사망 백 명, 백사십삼 명 부상, 차량 구십일 대와 건물 칠십사 동 파손. 재산 손실은 아직도 집계되지 않음.
그리고 일일구 구조대원들과 함께 시민구조에 발벗고 나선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그 동 대표님하고 같이 협치해가지고 그 두 분을 그것을 적극적으로.
혹시 기억하시나요? 불이 붙은 버스에서 승객들을 모두 구한 뒤 또 다른 생명을 구하러 사고 현장으로 뛰어들었던 이분.
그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 그냥 돌아설 수가 없더라고요.
주인공은 다름 아닌 백이십일 번 버스를 운전했던 기사님입니다.
네.
그가 살린 생명만 구십여 명.
와.
궁금해요 후앤후 백이십일 번 버스 기사님을 추적해봅니다. 사건이 있었던 대구를 찾았습니다.
이십육 년 전이에요.
여기가 상인 네거리인 것 같거든요.
바로 이곳에서 이십육 년 전 비극이 시작됐습니다.
네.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이십팔 일 오전 일곱 시 사십오 분.
지하철 공사장에서 굴착 작업을 하던 포크레인이 현장을 지나는 도시가스 배관을 내려쳐 배관에 구멍이 나고 이때 새어나온 가스가 인화물질에 옮겨붙었을 가능성입니다.
길을 건너던 중학생 삼십여 명이 갑자기 무너진 십오 미터 아래 지하 공사장으로 추락하거나 쓰러졌습니다. 건너편에 정차하려던 시내버스에도 칠십여 명의 학생과 시민들이 타고 있었습니다.
아.
그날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저기 상인 네거리역에 폭발 사고 일어났던 거에 대해서 좀 취재 중이거든요.
그때 네. 우리 신랑이 영남고등학교 근무 중이었거든요.
아, 정말요?
네, 전화 통화는 안 되고.
네.
그래가 막 계속 뭐 연락하고 해도 안 됐는데 나중에 이제 전화가 와서 이제 우리 신랑이 아, 괜찮다.
네, 사망자 열세 명 가운데는 특히 폭발 현장 바로 옆인 영남중고등학교 학생들의 희생이 컸습니다.
유독 학생들의 피해가 컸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애들이 등교를 빨리 했으면은 괜찮은데 이제 소풍 가는 날이라서 애들이 이제 늦게 등교하게 된 거예요.
아. 하필 그날.
그러니까 그 시간이 그 시간대예요.
아.
누구보다 그날의 기억이 생생하다는 한 주민을 만났는데요.
아들이 중학교 일 학년인데 소풍을 간다고 하원으로 간다고 해서 같이 차를 태워주러 상인 그 사거리까지 가다가 가는데 터져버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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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그 당시에 그 거기 계셨었어요?
예, 예, 그때 터져, 예, 예, 그거 터졌어요.
헉?
터졌는데 우리는 미처 그 사거리 횡단보도까지는 못 가고.
네.
구사일생 간발의 차로 사고를 피했다는 그. 그렇다면 혹시 현장에서 사람들을 구조했던 버스기사 임해남 씨를 목격하지는 않았을까?
버스 기사님이 그 당시에 좀 화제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좀 그분을 찾고 있는데 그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들어보신 거 있으세요?
음, 아, 그거는 전혀 못 들었습니다.
못 들어보셨어요?
예, 예, 예.
음.
예.
그 당시에 이제 시민 구조에 도와주셨던 의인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예예. 저는 그거 거기에 대해서는 전혀 몰라요. 뉴스로만 접하고 이래 가지고.
네.
주변 주민들에게서는 별다른 단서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당시 출동했던 소방대원은 임해남 씨와 함께 구조활동을 벌이진 않았을까? 대구의 한 소방서로 향했는데요. 현장에 출동해 마지막까지 사람들을 구했다는 이십팔 년차 베테랑 소방대원.
그 현장 도착했을 때 지상에는 전쟁터를 강불케 할 정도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 그 뭐 살려달라는 소리와 아비규환이 따로 없었습니다. 구조 대상자들의 형체를 알아보기가 힘들 정도로 현장이 너무 잔혹하였습니다.
음.
참담한 현실과 마주한 순간 그곳엔 시민 영웅들이 있었습니다.
일반 시민분들도 많이 그때 당시 사고 당시 때 협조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음.
그 개인 차로 그 인근 병원으로 이송하기도 하였습니다.
개인 차로도요?
예, 예. 뭐 일 톤 트럭도 있고 개인 승용차도 있고 이런 분들이 환자를 싣고 원체 이게 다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네. 네. 거기서 이제 버스가 불이 타면서 그 안에서 이제 승객들을 구조해 주셨던 임해남 버스 기사님이라고 계시대요.
예. 예, 예.
네, 혹시 들어보셨어요?
그분은 못 들어봤습니다, 저는.
아, 못 들어보셨어요?
네.
아 못 들어보셨구나.
당시 임해남 씨가 운행했던 버스에는 근처 중학교 학생들이 많이 타고 있었다는데요. 혹시 그에 대해 아는 사람이 있을까요?
옛날에 사거리에서 폭발 사고 일어났던 거 혹시 들어봤어요? 어, 어떻게 들어봤어요? 수업 시간에. 수업 시간에?
태어나기 전이죠, 우리 학생들이.
음.
아팠어요.
음.
어 그냥 밥 먹다가 몇 번 그런 일이 있었다 그 정도로만.
음.
음. 학생들은 물론이고 시민들을 많이 구조해 주셨던 의인들이 있대요. 혹시 그런 얘기는 좀 들어보셨어요?
네. 아니, 그런 얘기 처음 처음 들어봐요.
그런 얘기는 못 들어보셨어요?
네.
추적이 쉽지 않은 상황. 혹시 임해남 씨가 근무했던 버스 회사에는 기록이 남아있지 않을까요?
그렇지. 요게 제일 빠를 것 같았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희 케이비에스에서 취재 나왔는데요.
예, 예.
저희가 그 신일여객 당시에 버스 운행하셨던 임해남 기사님을 좀 찾...
그분 안 계십니다.
안 계세요?
예.
그럼
그런데 그때?
우리 같이 네.
우리가 근무했는데. 근데 그때 이제 내가 이제 이사하는 날이고 그 사람이 예비로 이제 내 차를 탔는데.
네. 아, 그럼 선생님께서 그 당시 백이십일 번 버스 기사님이셨어요?
그때는 맹 우리 우리 회사에서는 다 그래 뛰죠.
어, 그러셨구나.
그런데 그, 그 예비가 이제 그 사람이 이제 내레타로 이제 일을 하다가 사고가 나가지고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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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그 얘기 듣고 어떠셨어요?
놀랬죠. 놀랐지. 아이고, 깜짝 놀랐죠. 만약 내가 했으면 내가 했으면 어떻게 했나 싶은 게.
어, 진짜 또 이런 일이.
버스 회사에서 뜻밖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 고정기사가 있는데 고정기사가 휴무 날이나 이런데 이제 예비기사가 투입된, 그때 투입된 기사입니다.
아, 예비로
아, 원래 임해남 기사님 운전하시던 버스는 아니었네요.
예, 예.
음...
그렇다면 임해남 기사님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궁금해요. 후앤후.
구조를 했는데 그 구조한 특별 그 공로로 인해 갖고 시, 대구시에서 특별 채용해 갖고
네.
아, 대구시에서 근무하시는 거죠?
대구시에
아, 대구시청에 계세요, 그럼 지금?
예.
아.
진짜? 정말요? 결정적인 단서를 받아 대구시청으로 출발. 과연?
임해남 씨라고 그분이 공무원이 됐다는 얘기를 들어서요.
네네.
혹시 알고 계신 게 있으실까요?
네. 아, 예. 제가 예전에 뭐 같이 근무했던 분이신데 지금 청원경찰로 근무하고 계십니다.
아, 청원경찰로
지금 어디서 근무하고 계신지 알고 계실까요?
아, 지금은 저 팔공산 쪽에 근무하고 계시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팔공산 갑니다.
점점 추적의 실마리가 풀려가는데요.
아,
과연 이곳에선 만날 수 있을까요?
아, 가을입니다.
임해남 선생님 찾으러 왔는데 여기 계신가요?
네. 아, 네. 저 이 층 관리팀에 계시거든요.
어. 아, 네네.
떨리는 순간 지금 필요한 건 뭐다? 제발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주세요. Yes or yes.
아, 맞는 것 같아. 네, 맞네.
혹시 그 당시 백이십일 번 버스 기사님이셨던?
맞아, 맞아.
예, 맞습니다.
아, 맞아요.
드디어 만났습니다. 당시 버스기사의 임해남 씨.
어떻게 하시다가 이렇게 공무원이 되신 거예요?
그 사고 나고 일 년 좀 될 무렵에 시장님 특별 임용으로.
야, 잘 됐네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임용돼서 어, 구십육 년 십이월 이십육일 날부터 이제 근무를 하게 됐죠.
아.
청장도 많이 받으셨네요.
의로운 행동이 그의 인생을 바꾼 겁니다.
네.
그 세월이 벌써 한 이십육 년이 지났죠.
네.
그때 당시에 시각은 정확하게 일곱 시 사십팔 분이었고요.
네.
아수라장이었죠. 그리고 이제 제 바로 앞에 신호받고 있던 승용차가, 그 승용차가 붕 떠서 한 오 미터 높이 떠서 지나가는 고압 선줄을 감고 바로 앞에 처박혀가지고 그래 제 버스에 이제 불이 붙게 된 거죠.
네. 네.
그래서 저도 순간적으로 이제 앞에 불이 타 들어오니까 앞뒤 문 개폐를 했는데 레바를 열었는데 앞문이 안 열렸어요.
네. 네.
안 열렸어요?
이제 찌그러졌으니까 천정이
아 찌그러져서.
아.
창문으로 뛰어내렸어요. 제가.
음.
제가 그때 이제 돌을 들고 뛰어내린 쪽에 창문을 깨서 그쪽에서도 이제 학생들하고 전부 이제 뛰어내렸죠.
네. 네.
아.
어, 그 당시에 버스에 타고 있었던 승객이 몇 명 정도 됐어요?
한 백여 명 넘었죠.
백여 명이요?
와 백여 명이?
예.
백여 명이요?
한 명도 빠짐없이 승객 모두를 구조했지만 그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는 다 이제 승객들 다 구조가 됐고 다 내리자마자 버스 뒤에까지 이제 불길이 완전 휩싸였죠.
네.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네.
그래서 버스는 완전 전소가 된 상태고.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아, 피해야, 되, 피해야 되겠다 싶어서 가는 과정에 또 사람 살려고 하는 애 비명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음.
아이고.
어.
어린애 비명소리가.
네.
그래서 보니까 승용차가 거꾸로 처박혀 있는데 그 안에 애가 갇혀갖고, 그래 그거를 이제 억지로 꺼내니까 그
네.
운전자가.
안에 또 우리 아빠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빠 있었겠네.
애 하는 소리가.
어. 어.
그래 그 상황에 또 이제 어떤 두 분이 와서 <clears throat> 같이 도와서 그 이제 구조도 했고,
네. 음. 그럼 버스에 있는 승객들 구하고 또 뒤에 차에 있는 시민들도 구하시고 그런 상황이었네요?
예, 다 대피시켰고, 그렇죠. 예, 예, 예.
어.
이 차로 바로 옆에 인도에 학생들 둘이 이래 걸어가다가 복공판 하는 그게 등 뒤에서 덮쳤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학생들도 구할 거라고 복공판 그거를 비스듬히 덮쳐 있는 거를 이백팔십 킬로그램짜리인데 그냥 들으라 하면 못 드는데 그 당시에는 어떻게 그걸 저 뒤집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 그 학생 사망했는 거고,
아휴.
음.
그래 그 학생 이제 등에 맨 책가방을 열고 그 노트 영남중학교 몇 학년 뭐 몇 반 이름 요게 적혀 있더라고요.
아유 안타까워.
그래가 그걸 경찰한테 이제 전달해주고,
아유.
음.
그때 저도 그 복공판이 천정에 차 지붕에 떨어져 가지고 머리도 찢어졌거든요.
네.
근데 그때 당시에 뭐 제가 머리 찢어져 가지고 피가 흘렸는지도 모르고 집에 와서 이제 그걸 알게 된 거죠.
아. 음. 그럼 그 사고 당시에도 집에 이제 자녀가 있었던 아버지셨을 텐데, 그 한 가장으로서 되게 좀 위험한 상황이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예.
목숨을 걸고 그렇게 시민들을 구하셨으니 그게 좀 더 컸겠어요, 그런 마음이.
근데 그 사고 당시에는 뭐 그런 생각은 아예 안 났죠.
음.
무조건 구해야 되겠다.
음.
그 생각밖에 없었죠.
당시 그날로 돌아간다 그러면 똑같은 선택을 하실 건가요?
예, 그렇죠. 당연하죠.
왜요?
예? 제 사고방식이 잘못된 건지 <laughs> 잘된 건지 몰라도 힘든 사람은 도와줘야 안 되겠어요.
네. 음.
버스기사 의인 임해남 씨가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는데요.
앞으로는 절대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고, 근데 사고가 나기 전에 미리 어떤 뭐 환경에서든지 미리 대비해서 사전에 예방을 했으면 좋겠어요. 사고 난 후에 조치하는 것보다는 사전 예방을 해서 없애는 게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참사 속에서 빛난 시민 영웅들의 활약. 그들이 바라는 건 상식이 통하는 세상입니다. 그리고 이 같은 사고가 또다시 반복되지 않는 것. 그는 지금 의인이 필요 없는 세상을 꿈꾸고 있습니다.